네, 보통 테란 진영이었으면은 단순히 맵이 좋으니까 저그전 강한 거 누구야 너 나가 이 알 거고.
예.
아, 장윤철 요새 진짜
모아서 그냥 스캔
역캠 합방하고 정신 못 차리더니 아주 그냥 어우.
이거는 못 막습니다.
썰었으면은
차이가 너무 나죠.
아, 진짜 내가 싫다.
다 잡혔습니다. 뒤에서 기다리고 있던 히드라들이 대기하고 있던 히드라들이 몰려면서 GG.
트랜지스터가 있기 때문에 이거
예.
전패네. 우리 1승도 못하고 다.
아마 썼음에도 불구하고 순간적으로
이제 영정사진 나오겠네. 원래 이거 다 죽으면은 이제 화면 회색으로 바뀌거든요.
그
야, 뭐야 이거? 영정사진 뭐야?
아, 우리
죽었다리, 죽었다리.
임진묵 선수가
아, 근데 우리는 형 진짜 우리 너무 빨리 헤어져요. 진짜 너무 아쉽네요. 진짜 좀 끝까지 남고 싶은데.
아, 병구 형이랑 윤철이랑 얘기 좀 오래 하고 싶은데 진짜.
전적은 그러면 이제
그러면은 윤철아, 너희 방에서 팀 베스폰 한번 하자.
아!
예? 아니 형 무슨 마른 오징어 짜세요?
세 명이서 방송국에 짧은
오케이,
롤모델이다,
패배 소감문 작성빵 한 다음에 해준다고요? 아, 저희 클래스가 있죠.
어? 뭐라고?
방송국에 짧은 패배 소문감 적어주면 해준다는데요?
하자, 경민아.
오케이. 방송국에 뭐 적으라고?
패배 반성문 같은 거?
예, 소감문요, 소감문요.
겁나 잘 나가는.
아니, 그리고 방금 종족체간전 맵이 쓰레기였어요, 진짜 근데.
맞아. 아니, 토스는 솔직히 근데 맵이 중요하긴 해. 토스.
야, 안 되겠다. 3 적어 놓고 3스파클 때리자. 안 되겠다.
어?
1스파클 때리자.
그거.
아니면은 3세개나 3스파클.
아, 근데 진짜 제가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요. 토스는 맵을 좀 타. 어쩔 수 없이.
맞아. 제이드 맵 개구려요, 진짜로.
아, 근데 제이드는 근데 진짜, 아니 근데 제이드는 근데 진짜 무난하게 하면 못 이겨, 근데 저 맵은 빡세. 근데.
서킷은 할만했는데 솔직히.
어?
그쵸. 서킷 할만했지. 타워 크로스는 근데 힘들었거든, 제이드랑. <coughs> 상대방 멤버 누구예요, 형? 그러면은 치보미 형이 고르는 거지.
지금 멤버 누구 있나 한번 볼까?
아니 근데 맵 지금 지금 남아있는 사람이 홍구, 이제동.
아이, 무슨 소리야?
야, 경민아, 팀배는 그렇게 한 거 아니야. 밑에서부터 보는 거야.
조기석 한두열 있잖아.
그러니까 조기석 한두열, 박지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이 형 실수하네.
조기석 한두열, 박지수 이렇게 섭외해봐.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형님.
오케이.
아, 뭐야, 저기서 하는데 둘이서 하고 있네. 아, 이씨.
아, 저 양반들은 진짜.
아, 저러니까 힘들지.
아이고.
아니, 좀, 둘이서 하고 있으니까 뭐 되냐, 그게. 아, 진짜, 이씨.
아니, 뭐 하는 거야.
아, 박지수님 갈게.
타이밍을. 좋아, 좋아. 삼토스인데?
학수형 끼자.
아, 안 돼요?
학수형 적팀에 끼자. 학수형 적팀 넣을게요. 학수형 챙겨주자.
그래.
학수 잘해?
아, 학수형 챙겨주자. 어.
홍구, 학수, 지수? 야, 팀배니까 이거 몰라. 홍구 잘하니까. 올킬 나올
맞아, 맞아.
그쵸.
수도 있는 거야, 우리 팀배.
<laughs>
멤버가 중요한 게 한 명만 센 사람 있어도 팀배는 진짜 몰라.
어.
아, 그럼요. 이몽구. <laughs>
아니, 이몽구 토스한테 안 진마잖아.
그거, 뭐지?
어.
홍규 존나 잘해.
아, 홍구 막말로 자기 한 목숨 있어도 저희 다 때려잡는단 마인드일 거예요,
가난합니다. 저그전.
이러면 저그는
자기는.
아, 그치.
가난해서 막히면 아, 진짜 씨발!
게 아쉬워. 그래도 게이머의 가.
이후에 유닛을 또 압박을 한번 간다.
좋았다, 좋았다. 멤버 아주 좋아. 밸런스 딱 맞는구만.
양쪽에 멀티를 한 김민철이기 때문에 압박을.
지기만 해봐라, 어?
아, 이거 진짜, 야, 근데 솔직히 이거 진짜 이기자. 화이팅, 오케이? 다 같이.
야, 그리고 윤철아,
아, 이거 팀배 이겨야 돼, 진짜. 네.
학수랑 그 뭐냐, 지수한테는 솔직히 매너로 서킷이나 투원 해줄까?
<laughs> 아, 일단 나 갔다 올게.
아, 오케이. 아, 형.
오케이, 오케이.
와, 전복 당할 뻔했네. 어. 야! 좀 급하게 했다.
아, 이경민이 왜 이렇게 해?
아, 고생했습니다.
아, 경민아,
아니,
AS 플러스 님
수고했어.
아.
치부미상 뭐야?
별풍선 52개 감사합니다. 복 받으세요.
아이고, 보미게 감사합니다.
잘하시네요. 뭐냐, 진짜?
운이 좋았다.
아니, 갑자기 각성했네?
화이트 S님 별풍선 52개 감사합니다. 복 받으세요.
아이고, 보미게 감사합니다. 아이고, 보미게 감사합니다. 아유.
아니 나는 근데 아직까지 기억해. 형은 모를걸? 옛날 PC방 대회 많았잖아. 나 형한테 그 맵에서 졌어. 남자 이야기에서.
어?
이렇게 뭐 세로 방향이 나왔는데 그 전에는 전태규 선수 뭐 이게 나전에서 1차전 했을 때.
예선에서.
나랑 만난 적 있다고?
아, 나 이 형한테 존나 많이 졌어.
아, 진짜?
게이머 때도 많이 졌지만 진짜 아마추어 때 송병구한테 졌어.
아마추어 때?
스토크한테.
뭐야, 언제 만난 거야?
2대0으로 내가 졌었어. 남자 이야기 그 맵인가 해갖고.
뭐 커리지인가?
아니야, 커리지 아니었어. 사이버파크.
아, 사이버펑크?
사이버파크에서 제가 그 대치동인가? 거기서 졌어요, 여러분들.
아, 그때. 야, 그때 만난 걸 기억하고 있다고?
아, 그럼 난 다 기억하지. 진짜로.
와, 거기 테란이 좋았는데?
<laughs> 그 와중에? 그 와중에.